물을 안 넣으면 이게 감자가 다 말라버리니까 밑에 물을 살짝 넣고 닫아서 전자레인지에 6분간 찌도록 하겠습니다. 제거해 왔고요. 6분간 찐 감자예요. 전자레인지에 6분간. 전분 3큰술 넣을게요. 이렇게 한 입 크기로 너무 크지 않게 한 500원 동전 사이즈만 하거든요. 이렇게 해서 뭉쳐주세요. 성형이 마무리됐습니다. 한 23개, 25개, 23개 사이로 나오는 것 같은데, 이걸 이제 후라이팬에 기름 두르고 잘 튀기듯이 구워주면은 완성입니다. 살짝 넉넉하게, 살짝, 너무 많이는 말고 전체적으로 식용유가 찰 정도로 해서 예열을 해줍니다. 예열이 다 됐고요. 이제 감자 성형한 거를 올려볼게요. 넣어줄게요. 오. 빨리 튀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하지 마시고 식용유 넉넉히 해서 튀기시면 되게 빨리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뒤집지 않고도. 뒤집는 번거로움이 있는데, 그래서 다 된 거는 여기다 건져주세요. 자, 이제 완성입니다. 불을 끄고, 자, 감자볼 완성입니다. 완성됐고요. 한번 들어보실래요? 이렇게 엄청 바삭하게, 겉에가 엄청 바삭하게 잘 튀겨졌어요.
한번 먹어볼게요. 안에 보이세요? 되게 촉촉하고 겉에 엄청 바삭해요. 진짜 감자 튀김 맛 나고 안에는 촉촉 부드럽고 너무 맛있어요. 간도 적당하고요. 여기에다가 케첩 곁들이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아, 뜨거워. 감자볼 만들어서 케첩과 곁들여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 어른들 간식으로도 좋고 어른들 술안주로도 좋을 것 같아요. 맥주안주로, 아이 간식으로 해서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 감자볼 꼭 만들어보세요.